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들판 나왔는데요. 오늘은 재쑥을 뜯을 거예요. 세상에 재쑥이 며칠 사이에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. 제가 또 꽃대 올라온 재쑥을 맛보게 하고 엉아들께 가르쳐 드려야죠. 아, 햇빛이 뜨거워졌어요. 세상에 날씨가 며칠 사이에 확 풀리는데요. 아, 모자 쓰고 나왔어야 되는 건데 모자도 안 쓰고 이러고, 아, 정말 얼굴에 김이 올라오겠어요. 김이. 다음부터 모자 잘 챙겨갖고 나올게요. <laughs> 와, 재쑥 보여드릴게요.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. 재쑥이 벌써 이렇게 꽃대가 와, 웬일이야. 아니, 들나물들이 이렇게 쑥쑥 자라네요. 세상에 웬일이야. 이 재쑥 좀 보세요. 세상에 꽃대가, 조만간 꽃 피겠는데요. 근데 이거 지금 뜯는 거 이거 느낌 느껴지세요? 완전히 너무 연해요. 아, 진짜 개똥쑥 같이 생기기도 하고 당근잎 같이 생기기도 하고. 어머나. 근데 쑥도 아니고요, 당근잎 향도 아니고요, 냉이 향이 나요. 와, 이 꽃대 올라온 재쑥 진짜 궁금한데요. 야, 이것 좀 보세요. 곧 꽃이 피겠어요. 근데 이 재쑥이 나중에 노란 꽃이 피거든요. 개체가 굉장히 커져요. 1m도 더 자라거든요. 지금 연할 때 드셔야 돼요. 쇠지면 못 먹죠. 지난번에 제가 재쑥 뿌리채 뜯어다가 된장국 끓여 먹는 영상 보여드렸잖아요. 정말 맛있었어요. 냉이 저리 가라로 진짜 맛있었거든요. 근데 이 꽃대 맛이 궁금하죠? 아, 요거 보세요. 꽃이 피려고 위에 요렇게 보이시죠? 노란 꽃. 괜찮아요. 연한 건 다 먹을 수 있죠. 요거 가지고 가서 된장국 끓여 볼게요. 많이 필요 안 하죠. 된장국 뭐 좀 끓이는 거니까 가볼게요. 들판에서 재쑥 뜯어왔어요. 지난번에도 재쑥 뜯어다가 된장국 해 먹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노랗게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. 와, 이거 꽃대 이렇게 올라온 거 요것도 맛봐야죠. 맛이 어떤가. 와, 너무 예뻐요. <laughs> 그래도 먹을 거예요. <laughs> 자, 된장국 끓여볼 거예요. 된장. 자, 재쑥 꽃대 요거 이렇게 넣어볼게요. 대파, 마늘, 오, 맛있겠다. 재쑥 꽃대 된장국이 다 됐네요. 맛을 봐야죠. 재쑥이 꽃대가 벌써 올라오고 꽃이 펴요. 아들 양지 바른 곳에. 왜 이렇게 빠른 거예요, 세상에. 빨리 나물 좀 나왔으면 좋겠다 했더니 어우, 순식간에 막 꽃대가 올라오고 꽃이 피네요. <laughs> 아직 밖에 날씨는 추운데 그래도 밖에서 먹고 싶어서 지금 갖고 나왔어요. 야, 꽃대 먹어볼까요? 아우. 와. 약간 쓸쓸한 맛이 추가가 되네요. 지난번 어린 재쑥 먹을 때는 몰랐는데 약간 씁쓸한 맛이 있는데요. <laughs> 또 몸에 좋은 거고 독성이 없다고 하니까 먹어야죠. 약간 씁쓸한 맛이 느껴지네요, 진짜. 아직 양지 바른 쪽에만 꽃대가 올라오는데 재쑥 이제 막 나오는 건 재쑥들 있거든요. 그거 뜯어다 활용하셔요, 형아들. 이거 재쑥 꽃대 올라온 거는 왠지 약간 그 씁쓸한 맛이 생겼네요. 어린 재쑥은 몰랐어요. 전혀 느껴지지 않았는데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요. <laughs> 또 먹어야죠. 밥을 좀 놔서. 제가 오늘은 야생 갓김치 꺼내왔어요. 야생 갓김치 나 먹으려고요. 아우. 야생 갓김치도 그 향이 굉장히 진하잖아요. 이 야생 갓김치에 이 약간 쌉싸름한 맛이 추가된 재쑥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굉장히 <laughs> 맛이 특이해지는데요. <laughs> 자, 파김치 쪽파도 올려서. 에이. 아우, 약간 씁쓸해요. 완전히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씁쓸한 게 그렇게 썩 좋질 않은데요, 저는. 아, 야생 갓김치예요. <laughs> 엉아들, 저 그만 먹을래요. 아, 좀 씁쓸해. <laughs> 재쑥이 이른 봄에 아주 연하게 처음 올라올 때 그때 뜯어다가 나물이랑 된장국 같은 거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꽃대가 올라오니까 약간 씁쓸한 맛이 추가가 됐네요. 그러게요. 된장국을 끓였을 때는 약간 맛이 떨어진다? 아, 지난번에 진짜 맛있었는데. 아, 꽃대는 좀 별론 것 같아요. <laughs> 부지런히 연한 거 뜯어다가 드셔요, 형아들. 아직 재쑥 한참이죠? 꽃대는 양지 바른 곳에만 올라오고 있으니까 아직 재쑥 한참이에요. 연한 거 뜯어다가 된장국, 나물 무침 꼭 맛보셔요, 형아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